우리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clears throat> 우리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오늘 제목은 다른 이유를 가진 사람 보겠습니다. 리더는 이유가 없다. 핑계가 없죠. 왜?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 다른 이유를 가진 사람. 다른 이유가 있는 사람이죠. 이번 주 하나님이 선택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선택의 연속이죠. 작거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의 선택입니다. 자, 믿음의 사람 말고 이제 불신자들, 세상 사람들의 선택을 보게 되면은 우리 인류는 아담의 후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창세기 3장에서 아담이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의 이 잘못된 아담의 선택을 계속 인류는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탄의 말을 계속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세상 역사거든요. 자, 그래서 한마디로 선택이 뭐냐면 하나님과 반대쪽으로 계속 선택을 합니다. 이게 인간의 역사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 볼 때는 이 사탄의 속임수, 이 사탄의 이 거짓된 이 가르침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이게 인간의 역사입니다. 계속. 그러니 이 사탄은 뭐냐면 거짓이거든요. 거짓의 합이 거짓 그 자체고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적으로 보면 사기꾼이죠. 인류는 영적 사기당했어요. 계속 이 사기꾼 마귀 말을 들어왔어요.
이 사기꾼의 이 가르침에 속아서 인류는 계속 하나님과 거꾸로 선택해 왔습니다. 어쩌면 우리가요, 반대로 선택하면 맞습니다. 왜? 그렇게 왔기 때문에. 왜? 반대로 왔거든. 그런데 그걸 진리를 이제 생각하고 인간은 계속 속고 살아왔습니다. 그 창세기 3장이 뭐냐면 한마디로 하면 철저히 나중심입니다. 그냥 나중심으로 계속 하나님도 아니고 그냥 나중심. 네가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 자리에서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기준 아니고 이게 이제 인류의 역사, 아담 후손들이 선택해왔던 그 기준이죠. 자, 그러면서 이 창세기 6장에 딱 넘어가면은 모든 선택 기준이 영적인 게 아니고 육적 기준입니다. 육의 기준이 됐어요. 먹고 마시고 입고 돈, 하나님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땅은 그냥 다 돈 중심이에요. 의식주 중심. 먹고 마시고 입는 데만 영적인 것은 거의 무감각한 이런 상태와 우리 창세기 6장의 기준입니다. 창세기 11장 네가 하나님이야. 자기 이름 석자에 매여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존심이 상하면 못 견딥니다. 왜? 나니까. 이게 사단은 절묘하게 인간을 갖다가 하나님 없는 나중심, 돈 중심, 성공, 인간의 명예 이런 데 인간을 다 빠뜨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담 백성들은 계속 이렇게 하나님 없는 쪽으로 선택하고 이제 길들여 왔지요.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거짓 성공입니다. 자, 이게요, 잘 안 보입니다, 이게. 그래도 그렇지, 예. 그래도 그렇네. 거짓 성공이고 틀린 성공이에요. 자, 성공처럼 보자면 나중에 세월 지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얼마큼 없냐? 전 세계 인류 역사에 가장 성공한 왕 솔로몬 고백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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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다 살고 나서 그 실패자입니다. 사람들은 성공했죠. 왜? 하나님 없는 기준 하니까. 그러나 하나님 쪽에 보게 되면 완전 실패자예요. 헛되다. 사람은 눈으로 봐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않습니다. 찰 수가 없는 거야. 아무리 많이 가져도 왜? 영적 존재를 그렇습니다.
아무리 많이 성공해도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냐? 그렇죠. 눈으로 보는 것 외에는 유익한 거 보죠. 내 거다 하고 있는 거지 실상은 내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사람들은 이제 사탄에 가서 다 가르쳐 와서 그게 완전히 길들여서 지금도 이렇게 살아가고 심지어 교회와도 그렇게 합니다. 복음 깨닫지 못해서 그렇게 된다니까요. 자, 그래서 현대인의 특징이 있습니다. 현대인의 특징이 뭐냐면 조금만 더 그럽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번만, 이번만. 아주 이게 습관됐어요. 평생 부족해. 이번만, 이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일생 동안 참 만족도 모르고 감사도 없어요. 늘 부족해 돼. 그러니 만족과 감사가 뭔지 몰라요. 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번만, 이번만 늘 그렇게 하면서 늘, 늘 부족해요. 늘 부족해. 희한하죠. 그렇게 많이 먹고 사는 말에 늘 부족해. 왜 그렇죠? 욕심에 눈이 멀어버렸어요. 욕심과 탐욕이 눈을 다 멀어버렸어요. 그래서 감사를 모르는 세상. 성경을 말합니다. 마지막 때 되면 사람이 감사를 모른다. 왜? 감사를 다 잃어버렸어요. 왜? 욕심이 이 세상적 것이 딱 잡아서. 자, 그래서 욕심과 탐욕의 눈이 먼 세상. 그러니요, 여기에 마음이 잡히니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되면은 희한합니다. 말씀이 안 들어와요. 다른 게 꽉 차서 말씀이 안 들어와요. 특징이 뭡니까? 복음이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이게 안 깨달아지는 거예요. 왜? 복음과 말씀이 영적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영적 존재인데 영이 죽고 나니까 그냥 육으로 발달해서 말씀이 들어오잖아요. 그렇게 세상 지식을 말하는데 말씀을 안 들어. 복음은 깨달아지잖아. 이게 이 시대의 세상 마지막 때 모습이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거짓된 것에 자꾸 끌려가죠. 자기 욕심을 자기의 만족할 스승을 두고 교회도 그래. 이런 복음 말씀을 싫어합니다. 그냥 인간의 욕심을 욕망 채우는 말 좋아하지. 복을 받으라 뭐 해라 막 이런 거 좋아하고 이런 거 싫어해요. 그만큼 영적으로 사단이 속여왔죠. 자, 우리 인생은 우리 인생 여정입니다. 우리는 나그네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생 여정 가기 때문에 도대체 인생이 뭐냐 할 때 인생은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로 와서 이게 납니다. 왜 삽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 갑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살다가 하나님 가죠. 여기서 하나님 빠져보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디서 와서 왜 살고 어디로 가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것이 기준이에요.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당연한 기준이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자, 그래서 이렇게 인간을 만들었는데, 근데 여기다가 하나님이 싹 빠졌어요. 여기 싹 빼고 여기 나를 놨어요. 여기 마귀입니다. 네가 하나님이야. 하나님을 싹 빼고 내가 속 돌아버렸어요. 그래서 내 영광을 살다가 내 마음 살다가 그냥 가는 거죠. 이게 뭐냐? 헛되다. 이렇게 가지고 이제 하면. 그래서 우리가 조금 불신자 때 이해 못합니다. 복음 깨달아 못합니까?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잖아요. 그러면 내가 영광스러워져요. 신기합니다, 이게. 내 영광을 위해 살면 인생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창조 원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내가 영광스러워져요. 내 영광을 위해 살면 내가 수치스러워져요. 부끄럽고. 이게 하나님 창조 원리죠. 이렇게 인간을 하나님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 다 할 것이다. 약속이에요. 창조 원리거든요. 근데 하나님 사람들은 그의 나라와 그의 뜻 별 관심 없어요. 어디에 관심이냐? 모든 것 거꾸로. 모든 것에 관심이에요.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 준다. 모든 것. 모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는 게 그 따라오는 거지. 모든 것 쫓아가면 안 돼요. 또 그럼 또 내 욕심이라. 이게 하나님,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 원리고 하나님의 인간을 축복하는 원리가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다른 이유가 있는 사람 봅니다. 자, 오늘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추상적인 단어가 아니고 사실상, 실상과 증거는 여기 되어 있어요. 믿음대로, 믿음대로.
불신앙도 믿음입니다. 계속 불신앙 해보세요. 불신앙이 믿음 온다니까요. 네, 그것도 믿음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 제자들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을 합니까? 예수님 말씀이 너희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이다. 아, 자꾸 우리 일은 하나님 아니 믿는 것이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보내신 자 곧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다시 말해 믿을 때 하나님이 일어나신다. 막 같은 말이죠 이게. 리더는 뭐냐? 한마디로 서밋입니다. 우리는 결국 서밋을 향해 가야 됩니다. 서밋 인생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서밋 인생이 하려면 우리가 서밋의 자리로 가야 돼요. 그리고 뭔가 서밋의 자세를 갖춰야 됩니다. 이게 불신앙 좀 차원이 다르죠. 그리고 서밋의 그릇을 준비를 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 틀을 다 바꿔야 됩니다. 세상의 틀은 하나님의 몸 틀이기 때문에 바꿔야 돼요. 말씀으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서밋의 타임을 가져야 돼요. 그냥 되지 않습니다. 왜요? 거꾸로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방향을 바꿔서 서밋의 자리에 서서 자세를 갖추고 그릇 준비하고 서밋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돼요. 이런 집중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내 인생에 이제는 서밋 시스템을 딱 만들어야 됩니다. 서밋 시스템이 뭐냐면 뭔가 이제 삶에 영적인 그런 규모가 있어야 돼요. 딱 들쑥날쑥이 아니고 딱 그럴 수밖에 없는 이제 반대쪽에 영적인 시스템의 그런 걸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 지속할 수 있는 뭔가 이런 나만의 이런 영적인 규모를 딱 갖춰서 뭔가 이쪽으로 지속되는 내 인생의 시스템이 딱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계속하면서 서밋자리로 또 올라가게 되죠. 처음에 쉽지 않죠. 왜냐하면 이런 게 없었으니까. 우리 기도를 해봤습니까? 뭘 해봤습니까? 없어요. 기도도 금방 안 돼요. 기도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뇌 속에서 이렇게 딱 만들어져야지 그냥 됩니까? 우리가 이런 영적인 방향을 계속 해나가는 건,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서밋의 사람들은 선택이 다릅니다. 지금 말하면 서밋 선택을 해야 돼요. 그것이 예를 들면은 자, 사울입니다. 사울 왕과 다윗 선택이 다릅니다. 사울 왕은 늘 나밖에 몰라요. 내가 내 아들 왕인데도 불구하고 서밋 자리에 있는데 서밋이 아니에요. 자리는 서밋인데 상태가 아닙니다. 늘 나밖에 모르고 그냥 내 아들밖에 모르고 그냥 국가는 어디 가버리고 내 아들이 왕이 돼야지. 늘 그런 식이에요. 다윗은 다릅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성전 건축을 바라보고 있어요. 자세가 다르죠. 자, 요셉의 형들입니다. 그 형들하고 요셉과 달라요. 요셉 형들은 늘 시기하고 네가 좋은 옷 입었냐 어쩌냐 늘 수준이 그래요. 먹는 거 생각하고. 요셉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준 꿈을 가지고 달라요, 달라. 이렇게 선택이, 다시 말하면 생각이 달라요. 판단이 다릅니다. 육의 사람들은 늘 먹는 거 입는 거 나, 내 거, 나, 시기, 미움 다 뭐 이거밖에 없어요. 이게 서밋은 바로 이유가 없고 서밋은 바로 다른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어려움이 왔을 때, 문제가 왔을 때, 자, 이때 서밋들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은 뭐 재수 있네, 재수 없네 이런 말은 불틀린 말이에요. 분명히 어떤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여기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속에서 문제가 옵니다. 하나님 몰라서 실수하고 문제가 아니고 분명히 하나님 함께도 문제가 왔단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함께 문제가 왔기 때문에 분명히 거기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도 그렇습니다. 그 문제 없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거기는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고 하나님 함께 속에서 문제가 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뭔가 이유를 찾아야 돼요. 답을 찾아야 됩니다. 이게 서밋이 자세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막 문제 해결에 급급합니다. 막 문제만 해결하려고. 그게 아니고 왜 하나님이 이걸 허락했습니까? 질문해야 돼요. 이유를 찾아내야 됩니다. 답을 찾아내야 돼요. 그걸 찾지 못하면 반복됩니다. 왜냐하면 못 찾았으니까 찾을 때까지.
그래서 이유와 답을 찾아요. 문제가 오면. 이게 서밋들입니다. 왜 하나님 살아계시고 함께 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그 이유와 답을 찾아서 뭔가 나를 갖다가 서밋 쪽으로 갱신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서밋들이에요. 남을 바꾸는 게 아니고 나를 바꾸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습관이면 남을 바꾸려고 해. 자꾸. 아니, 나를 바꾸는 거예요. 왜? 내가 서밋 쪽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문 저런 문제와도 흔들리지 않고 거기서 누리는 겁니다. 아, 하나님 뜻이 이렇구나. 누림과 평안을 계속 지속하는 겁니다. 문제가 흔들리고 이렇게 흔들리고 이게 서밋 아니에요. 이러면 저런 문제도 하나님 뜻과 계획 잡고 서밋 쪽으로 갱신하고 누리는 겁니다. 왜? 하나님 함께. 이게 이제 다른 이유가 있는 리더들의 삶의 모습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서밋의 응답을 누려요. 서밋의 응답. 서밋의 응답은 시공간 초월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게 아니고 하늘 보좌와 소통하는 사람들이죠. 보좌의 응답, 그런 보좌의 응답. 하나님과 소통하기 때문에 보좌의 응답이요 시공간 초월 역사를 누리죠. 그래서 평안을 유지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께 찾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누림이 있고 평안이 있죠. 이게 진짜 서밋들이 가는 길입니다. 요셉이 누명 쓰고 감옥 가고 그래도 상관없어요. 왜? 다 하나님 뜻이 있으니까. 하나님 계획이 있으니까 다 찾아가는 사람들, 그 끝없이 자기를 갱신하면서 그릇 준비하고 결국 왕 앞에 설 준비하는 거죠. 계속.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다른 이유가 있는 사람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어떤 문제 와도 그 속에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찾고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누림이 있길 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은 오직 육신계에 빠져서 나밖에 모르고 나 외를 생각지 못하는 이런 청삼장의 속에서 우리 세상을 건질 자로 불렀사오니 우리 백성들이 어떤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믿음의 선택을 하게 하시고 다른 이유를 가진 자로서 사람을 살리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